We ain't perfect, no. It's a work in progress, good things go slow. And I'm no saint. I fall and you pick me up again. You got your habits, I got 'em too. Just feel like maybe I could lose them with you. Sinking in and I guess I kinda like that. For the first time you really got my back. Got your habits, I got 'em too. Just feel like maybe.
네, 안녕하세요. 발로 뛰는 집정보 마이홈투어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경기도 광주 능평리 쪽에 위치한 신축빌라 하나 소개할 건데요. 지금 지나가는 길을 영상으로 한번 지금 담아봤고요. 그리고 영상 속도 배속을 조금 올린 거예요. 과속이 아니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 지금 건물 지금 이제 단지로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데 중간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편의점, 버스 정류장 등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 있어요. 편의시설 여건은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이미 상당수 많은 건물들이 지어져서 이미 실주거를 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현장입니다. 왜냐하면 능평리는 특성상 경기도 광주 중에서도 분당 쪽과의 접근성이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여기 부분이 좀 가장 먼저 발전이 된 곳 중에서 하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편의시설 여건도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이제 거의 다 오셨어요. 지금 보시면은 앞에 이제 막 현수막 쳐져 있는 거 보이시죠? 요게 지금 해당 건물입니다. 그리고 제가 제목에서 언급드렸듯이 이번 현장 같은 경우는 다른 것보다 주차 여건이 굉장히 매력적인 현장입니다. 주차 전용률이 삼백 퍼센트가 나와요. 그거를 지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번에는 외부 영상을 조금 많이 담아보았습니다. 지금 왼쪽에 보시는 그 문이 있죠? 저거는 세대 창고로 이어진 문이고요. 이렇게 주변에 주차를 할 수 있는 여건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차도 최대 세 대가 가능하고, 바로 앞에는 이렇게 녹지도 있어서 자연과 생활할 수 있다는 그런 느낌도 좀 받으실 수 있고, 앞에 보시면 이렇게 택배 보관함, 현관 보안, 좀 안으로 들어가면은 엘리베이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내부 모습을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관은 좌우측에 수납장이 있고 이렇게 오른쪽에 일괄 소등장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또 하나 장점이 뭐냐면은 포룸 구조, 즉 방이 네 개인 구조입니다. 지금 초입 부분에 좌우측에 방이 하나씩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 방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방은 앞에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의 별도의 공간이 있는데 침대를 놓으시긴 조금 어렵고 컴퓨터 책상을 놓으시면 딱 맞습니다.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드레스룸 공간이 별도로 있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지금 이제 창문 열어서 view도 잠깐 보시고 왼쪽에 그 드레스룸 공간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문 열면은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 거 보이시죠? 각 방에는 온도 조절 장치가 별도로 되어 있고요. 네, 다음부터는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이번 현장은 사실 다른 신축 빌라에 비해서 인테리어가 굉장히 예쁜 곳은 아니에요. 하지만 기존의 신축 빌라가 가지지 못한 장점을 많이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높은 주차 전용률과 신축 빌라에서 찾아보기 어려운 포룸 구조, 게다가 주변 편의시설 여건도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지도 사진을 첨부했는데요. 건물 주변으로 마트, 어린이집, 초등학교, 버스 정류장이 있으며 좀 더 가면 동사무소, 도서관, 보건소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신축빌라 중에서는 손꼽을 정도로 좀 독특한 특징을 많이 가지고 있는 곳이기도 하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주말에 한번 보러 오신 거는 어떨까 하는 제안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 플러스 좋아요 꼭 잊지 말아 주시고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